저는 호주에서 온 아놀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 지는 딱 2년 됐고요. 이제 PM을 시작한 지는 1년 정도 됐습니다. 1년 정도 됐는데 제가 느낀 사례를 이제 공유하다 보다 보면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을 이제 반나절로 맨날 하는데 그거와 제가 PM 먹고 2달을 했을 때 비교를 해봤을 때가 너무가 차이가 나서요. 네, 잘 안 되시. 그래서 제가 지인들한테도 그걸 다 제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또 이런 사례가 되게 많고 좋은 스토리가 있지만 자기 자신의 스토리를 하면은 좀 더 와닿게 오고 더 믿는 것 같아서 제가 그런 걸 추천하고 싶고요. 또한 이제 자기만의 최고의 자신이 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 효과 본 거는 제 이제 교포들이랑 저희 이제 그 파견 나온들이랑 많이 일을 하다 보면은 한국에 오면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트레스인지 물인지 몰라서 저도 좀 빠지게 했고, 그래서 사진은 찍어놨는데 진짜 PM 먹다 보니까 머리가 좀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걸 계속 열심히 꾸준히 먹고 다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